옥내 급수관에 대한 관리가 소홀한 가운데 청녹이 수돗물 수질을 악화시켜 건강을 해치는 복병이 되고 있습니다. 기준치를 초과하는 청녹이 수돗물에 섞여 나오면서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는 옥내 동관급수관의 수돗물 오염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지은 지 23년 된 서울의 한 아파트, 동관을 옥내 급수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깨끗해야 할 수도꼭지의 물이 이물질로 가득합니다. 이 물을 시료로 한 1차 수질검사에서 청녹이 함유된 탁도가 기준치의 무려 80배가 넘게 검출됐습니다. 물을 흘려보낸 후 2차 수질검사에서도 탁도는 기준치의 6배가 넘었습니다.
탁도를 보시면요. 탁도 세척 전에는 1.49가 나왔는데 세척 후에는 탁도가 0.45로 줄어들었고요. 잔류염소양 같은 경우는 0.03으로 같이 나왔고요. 관 안에 껴있던 이물질 때문에 세척 전에 있던 게 이제 높게 나왔고요. 세척 후에는 이제 그 이물질 제거했기 때문에 탁도가 양호해진 거로 나옵니다.
배관 속에 내시경을 밀어넣자 동관 내부가 청녹이 심하게 끼어 있습니다. 이를 세척하기 위해 수도관에 세척기기를 장착해봤습니다. 배관에 에어를 주입하고 수도꼭지를 틀자 검은색의 녹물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수도꼭지마다 녹물이 나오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다른 아파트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관에서 쏟아져 나오는 청녹을 본 주부는 놀란 기색이 역력합니다.
너무 지저분하고 좀 저런 물을 설거지도 하고 쌀도 씻어서 밥도 해 먹었다 생각하니 좀 찜찜하고 세수하고 그런 거 보면 애들 양치도 한 거 생각하면은 조금 좀 뭐랄까 무책임한 엄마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환경부는 이런 청녹의 피해를 방지한다며 지난 2012년 동관 재질의 구리 함량 기준을 리터당 0.1mg으로 강화하는 뒷북 행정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인체 치명타를 안길 수 있는 청녹이 동관을 재질로 한 급수관에 함유돼 다량으로 검출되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 공인기관의 검사에서도 구리 함량은 매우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KC 인증 중에서 그 동관 같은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 217배가 나온 케이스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수질이라면 생활용수 사용에 부적합한 물입니다. 더 큰 문제는 청녹의 인체 유해성 여부입니다.
수도수에 있는 염소하고 동이 반응을 해가지고 그 염기성 탄산구리라고 하는 제2동이 형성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본에 있는 화학사전 같은 경우를 들춰보면은 몸무게 50kg 정도 나가는 사람이 7.9g 정도를 먹으면은 치사율에 가까울 정도로 맹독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동관의 청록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것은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안전 기준에 맞지 않는 높은 함량의 동관이 아무런 규제도 받지 않은 채 막무가내로 설치됐기 때문입니다. 2012년까지 동관을 수도관으로 설치한 아파트만 1,000만 가구를 넘습니다. 동관을 설치한 지 20년이 넘도록 사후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서울시가 최근 청록의 문제를 우려해 긴급 예산을 편성, 겨우 아파트 500가구의 청록 세척 시범 사업을 시작했을 뿐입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의 주민들은 수돗물에 함유된 인체에 유해한 청록수를 그대로 식수 등 생활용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관에 대한 사후관리 방치가 수돗물 불신을 키우는 복병이 되고 있어 안전한 수돗물 공급을 위한 옥내 동관급수관에 대한 사전 사후관리를 서둘러야 할 때입니다. 이그린 뉴스 안일만입니다.